시돈 사람에게 속한 므아라와 아모리 족속의 경계 아벡까지와 또 그발 족속의 땅과 해 뜨는 곳에 온 레바논 곧 헤르몬 산 아래 바알갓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므낫세 반 지파와 함께 르우벤 족속과 갓 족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곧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이르는 메드바 온 평지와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와 길르앗과 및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의 지역과 온 헤르몬 산과 살르가까지 온 바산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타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왕 옥의 온 나라라. 모세가 이 땅에 사람들을 쳐서 쫓아냈어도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서 거주하니라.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을 통해서 세상에 드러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여호수아서를 보면서 여호수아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십이 장까지는 정복 전쟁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뒤를 이어서 여호수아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입성하게 되지요. 가나안 땅에 입성하면서 이제 전쟁에 수많은 전쟁을 하게 되는데 그 전쟁의 선봉장은 하나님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능력이 있어서 가나안 땅에서 전쟁에서 승리한 것이 아닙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우리가 여리고성을 볼 수가 있죠. 여리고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여리고성을 돌고 마지막에 함성을 질러서 고함 지르는 그것이 다였습니다. 성을 무너뜨리고 그것을 정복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이셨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오늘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수많은 전쟁을 하게 되는데, 영적인 전쟁을 하게 되고 세상적인 전쟁을 하게 되는데, 이 전쟁의 선봉장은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문제, 어떤 전쟁이 여러분 앞에 닥쳐오면 먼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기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자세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전쟁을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의 모든 왕들을 쳐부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전쟁이었죠. 그래서 모든 왕들이 다 이제 죽음을 당하게 되었고 모든 전쟁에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전쟁이 끝나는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전쟁은 여전히 지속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지도를 보면 사해와 위쪽으로 쭉 요단강을 건너서 갈릴리와 그 위쪽에 샘을 거쳐서 이렇게 쭉 보면 요단 동편과 요단 서편이 있습니다. 이게 서편은 지중해와 함께 있는 하얀 부분이 지금 이스라엘이 딱 이스라엘이 차지하고 있는 땅이 요단 서편이죠. 이 요단 서편은 어, 아홉 지파 반이 이제 분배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단 동편, 요단 동편은 지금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사해와 예루살렘, 그 사해와 그 요단강과 또 갈릴리 그 우측에 있는 그 우측 지역이 바로 요단 동편이죠. 사실 이 지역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처음부터 주려고 했던 땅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 지역에 있는 왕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해 와서 하나님께서 그 왕들을 다 쳐부수게 하고 쳐부수게 하고 난 다음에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단 동편, 이 요단 동편은 르우벤 지파와 므낫세 지파와 갓 지파가 차지하게 되는데, 이 므낫세 반 지파와 르우벤 갓 지파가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두 지파 반이 이 요단 동편을 차지하게 됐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은 안타깝게도 저 지역은 요르단 지역으로 어, 다 이스라엘 땅이 아닌 것입니다. 자, 그렇게 이제 땅이 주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왕들을 다 쳐부수고 땅을 점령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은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땅을 차지하는 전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왕을 쳐부수고 어, 근본적인 승리는 하나님께서 하셨지만은 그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 그들과의 전쟁은 여전히 지속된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요즘 현대 전쟁을 보면 드론이라든지 뭐 이렇게 비행기라든지 이러한 공중전을 합니다. 그래서 공중전으로 폭격을 하고 나면 그 땅이 다 폐허가 되느냐? 사실 그렇지 않죠. 지상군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지상군이 들어가서 그 땅을 점령해야만이, 완전히 점령이 돼야만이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가자 지구를 이스라엘이 수없이 폭격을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폭격을 하고 어, 지상군이 들어가서 그 가자 지역을 쳐부수려고 하는데 여전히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어, 하마스 어, 대원들이 땅굴 속에 숨어 있고 이렇게 해서 끊임없이 저항하고 있고, 그래서 아직까지 전쟁이 지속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 이 주시는 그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셨지만 그 기업을 차지하는 것은 우리의 노력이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 노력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 안에서 주어지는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성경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라고 말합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수아는 애굽의 일 세대입니다. 애굽의 일 세대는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밖에 없죠. 어, 나머지는 다 광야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고, 이제 여호수아와 갈렙만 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가나안에 들어와서 수많은 전쟁을 하고 오랜 기간 동안 전쟁을 하고 난 다음에 나이가 많이 들어서 이제 늙어서 힘이 없었다라는 말입니다. 나이가 많아 늙었다라는 말은 더 이상 이제 사역을 감당할 수 없게 되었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나이가 많아 늙었는데 아직까지도 할 일이 많다라는 거예요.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었다라는 거죠. 얻을 땅이 매우 나, 많이 남아 있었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그러면서 남은 땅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술 족속의 모든 지역과 곧 애굽 앞 시홀 시내에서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까지. 그러니까 제일 아래쪽에 애굽과 접경지에 있는 그 에스, 어, 시홀 지역에서부터 그 북쪽에 있는 어, 어, 그 에그, 에스글론 족속까지, 예, 그 위쪽까지 쭉 올라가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어, 에그론 경계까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 곧 가사 족속, 아스돗 족속, 아스글론 족속, 가드 족속, 에그론 족속. 이 사람, 이 지역은 지금 가자 지구에 속해 있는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블레셋 족속은 이스라엘의 끊임없이 괴롭히는 그러한 족속으로 남아있게 됐죠. 지금까지도 여전히 이 블레셋 지역은 어, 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족속으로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족속과 남쪽의 아위 족속의 땅, 가나안 족속의 모든 땅, 시온 사람의 시돈 사람에 속한 므아라와 아모리 족속의 경계 아벡까지, 이 모든 경계까지 쭉 남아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단 동편에 보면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마임까지 산지의 주민들, 이 모든 족속, 여전히 그 땅들은 왕들은 다 점령, 완, 전쟁에서는 승리했지만은 그 주민들을 쫓아내야 되는 사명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는 그 땅을 여호수아가 분배를 해서 기업이 되게 하라라고 말합니다. 기업이 되게 하라. 기업이 된다라는 말은 상속자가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 땅에 있는 사람들, 그들을 쫓아내고 이제 이스라엘의 기업이 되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경계들이 있습니다. 뭐 거기, 거기에는 교회들이 있고요, 교회의 경계들이 있고 가정의 경계들이 있습니다. 나에게 주시는 사업의 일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이다라는 거죠. 이 기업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상속자로 주신 기업입니다. 그렇다면 이 기업은 우리의 후손에게까지 계속 연결되어져야 되는 기업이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업을 이어받기 위해서 계속 연결해서 상속하고 상속해서 우리의 후손까지 연결되기 위해서는 이 기업을 확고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땅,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배를 했지만은 그 기업을 이어받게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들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각 땅을 주셨지만은 그 기업을 이어받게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가 감당해야 되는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기업을 그 사람들과 함께, 그 가나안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연합해서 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백성의 기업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켜나가야 된다. 그래서 쫓아내고 기업을 이어받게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영적인 기업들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주어 이 요단 서편 지역, 지금 이스라엘이 차지하고 있는 이 지역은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져서 므낫세 지파는 그러니까 요단 동편에 반 지파니 반, 반이 절반이 가 있고, 그리고 요단 서편에 절반이 있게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므낫세 반 지파와 함께 르우벤 족속, 갓 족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이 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참으로 어, 안타까운 것은 이 요단 동편에 있는 두 지파 반, 그 두 지파 반은 아주 그, 그들의 땅은 좋은 땅입니다. 그러니까 헐몬산에서부터 내려오는 물과 아, 그리고 어, 토양이 좋아서 곡식이 잘 되는 그러한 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지파 반이 원래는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지역이 너무 아까우니까 우리가 여기에 살겠습니다 라고 요청해서 얻은 땅이죠. 그렇다면 이 두 지파 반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기업으로 이어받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계속 이어받아야 되는데 나중에 가장 먼저 무너진 땅이 바로 이 두 지파 반이 살고 있는 이 땅들입니다. 외세의 공격에 의해서 이들이 무너지게 되고 지금은 어, 이 다른 나라가 되어 있다. 아예 다른 나라가 되어 있는 그러한 땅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계획하신 계획과 내가 원하는 계획이 다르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우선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미래를 더욱더 단단하게 하는 길이다라는 거죠. 당장의 눈앞에는 이것이 좋게 보이고 이것이 나에게 훨씬 더 유익할 것 같지만은 이것이 나중에는 더 어려움을 겪게 되는 계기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요단 동편에 두 지파 반이 기업을 이어받게 됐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곧 아르논 골짜기에 이르는 아로엘에서부터 성읍과 디본까지 메드바 온 평지와 에스본에서 다스리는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 모든 성읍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 길르앗과 그술 족속과 마아가 족속의 지역과 온 헤르몬산과 살르가까지 온 바산 르바와 남은 족속의 아스다롯과 에드레이까지 다스리던 바산왕 옥, 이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 땅을 하나님께서 왕들을 쳐 물리쳤기 때문에 그들을 쳐서 쫓아내었어도 그술 족속과 마아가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여서 아직까지도 그들과 함께 살게 됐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제 너희는 요단 동편의 두 지파 반, 요단 서편의 아홉 지파 반 이렇게 기업을 나누어 주라 라고 명령하고 난 다음에 그러면 레위 지파는 어떻게 되는가? 이스라엘이 사실 원래 그, 이, 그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열두 명이잖아요. 열두 명인데 그 속에 레위가 있습니다. 근데 이 레위 지파는 제사장 지파라고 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제사장 지파이기 때문에 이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의 지파 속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엄연히 레위 지파와 함께 여-, 전체를 다 본다면 열세 지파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나머지 열두 지파는 어떻게 형성이 됐는가? 그것은 바로 요셉의 자손, 요셉의 자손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한 지파씩 이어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열두 지파가 되는 거죠. 요셉의, 요셉이 두 지파 분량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두 지파, 두 지파의 분량을 얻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 있게 하셨, 하셨을 때 그때에 요셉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다스렸기 때문에, 잘 지켜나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두 지파의 분량을 얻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엄연히 보면 열세 지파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열두 지파는 요셉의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가 차지하고 있는 것이고, 마지막 레위 지파는 어, 이스라엘의 지파 속에 들어가지만은 기업을 이어받지는 않는다. 기업은 어떻게 이어, 그들이 그러면 어떻게 살 수 있느냐? 그것은 바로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열두 지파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에 제물을 가지고 예물을 가지고 나와서 제사를 드리게 되면 그것이 이 레위 지파의 몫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지 않으면 이 레위 지파는 굶어 죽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 지파는 각 지파들이 속해 있는 그 지역에 각 들어가서 그들의 영적인 지도자의 역할을 하게 되고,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게 되면 그 몫이 이 레위 지파의 몫이 되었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삶을 영적으로 잘 관리하고 이끌어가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업을 이어받아서 그 기업을 어떻게 우리가 분배받아서 기업으로 지켜나갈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전쟁으로 승리케 하셨고 이제 남아있는 것은 우리의 전쟁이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세상과의 전쟁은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모든 마귀와 사탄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의 삶의 현장에는 여전히 그 마귀의 지배에 놓여있는 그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을 우리가 이어 점령하고 쫓아내고 마귀를 쫓아내고 그 기업을 계속 관리하고 이어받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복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기업이 있음을 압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기업을 잘 이어받게 하시고 그걸, 그 기업을 지켜내기 위해서 어둠의 세력을 쫓아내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담대하게 영적인 승리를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환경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고, 오늘도 주의 복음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가 어둠의 세력을 제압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일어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저들의 축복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업을 단단하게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주님의 말씀 붙들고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